안녕하세요. 축하사절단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 생일 맞으신 여러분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늘도 생일 축하 노래를 여러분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가 여러분에게 작은 생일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 오늘 십일월 십일 생일 맞으신 여러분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복한 생일날 되세요. 감사합니다.